네, 안녕하세요. 광염소나타에서 K 역을 맡은 배우 김수용입니다.
뮤지컬 배우 이시안입니다.
이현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K 역은 음대 교수고요. 열등의식을 채우고 싶어하는 결핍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그 예술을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완성시켜야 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욕망과 욕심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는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상상을 못했었어요. 깊이 푹 빠져서 공연을 했었던 작품이었었고 예전에 함께했던 그런 사람들과 함께 다시금 예전에 좋았던 기억을 더듬으면서 멋지게 공연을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에 사실은 좀 두근거리기도 합니다.
가장 애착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또 기쁘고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이 신구의 조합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관객 여러분에게 가슴에 와닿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지금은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대본하고 악보 열심히 보는 거?
일단 제가 좀 서치를 검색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일련의 어떤 사건 같은 것도 있으면 제가 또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이 부합을 해서 저만의 또 캐릭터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laughs> 많이 듣고 있어요. 인문학 강의 같은 걸 많이 들으면서 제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인물을 연기해야 된다는 생각에 인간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또 이런 사건을 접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런 영감을 얻고 있고 또 얻었습니다.
명작이란 것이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을 쥐고 흔들 수 있는가, 철학적인 부분들을 좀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JSK라는 그 또 다양한 또 배우들의 어떤 세부적인 좀 디테일들이 조금씩 달라요. 그 연주도 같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그 뮤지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욕망과 욕심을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볼 것 같아요. <laughs> 팬심으로라도 볼 것 같아요. 물론 들키면 혼나겠지만. <laughs>
읽어볼 것 같아요. 너무 원초적인 이유긴 한데 궁금해요. 우선 가장 원초적인 궁금함, 호기심 이런 걸로 저는 읽어볼 것 같아요.
안 볼 수가 <laughs> 있나요? 그걸? 과연 안 볼 수 있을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너무 궁금해요. 저라면 무조건 보지 않을까. 설사 그게 위험하더라도.
욕망의 충돌. 각자의 욕망에 너무 충실한 나머지 그 욕망에 이끌려 버리게 되는 참 또 어떻게 보면 불운한 인물들이에요.
나만의 음악, 희노애락이라고 해야 되나? 자기의 인생, 어떤 희생을 또 강요하고 또 희생을 하는 각자만의 그 음악을 예술을 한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냥 나만의 음악?
아름다운 불.
뮤지컬 광염소나타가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3월 13일부터 6월 4일까지
드림아트센터 1관에서 공연됩니다.
저희 기다리신 만큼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해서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극장에서 만나요.